내 주변 사람이 특정 단어로 당신을 겨냥하고 있다면 당신의 안전은? 1. 주의의 필요성. 불쾌한 언어와 주변의 경각심. 주변 사람들이 특정 단어를 지속적으로 강조하면서 당신을 겨냥하고 있다면 이는 단순한 괴롭힘이 아닐 수 있습니다. 불쾌한 욕설이나 모욕적인 발언은 주변 환경의 신호일 수 있으며 이러한 언어를 사용하는 사람들은 그 의도를 숨기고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. 이러한 상황은 조직 스토킹과 관련이 있으며 이는 단순한 갈등이 아닌 사회적으로 심각한 문제로 떠오르고 있습니다. 2. 피해자가 직면할 수 있는 위험. 조직 스토킹 피해자는 감정적 신체적 고통을 겪게 되며 이는 곧 정신적인 부담으로 이어집니다. 특히 다음과 같은 몇 가지 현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. 불안과 공포감. 지속적으로 특정 단어와 함께 당신을 겨냥한 발언을 접할 경우 불안감이 커질 수 있습니다. 사회적 고립. 주변 사람들이 당신을 대상으로 불쾌한 언어로 소통할 경우 타인과의 관계가 점점 더 단절될 위기에 처합니다. 정신적 스트레스. 지속적인 괴롭힘은 우울증과 같은 정신적 문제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. 3. 누가 이들을 조종하는가? 흥미롭게도 이러한 가해자들 또한 어떤 방식으로든 조종당하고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. 즉 그들 역시 뇌파 생체 실험이나 전파 무기의 피해자가 될 수 있습니다. 이는 그들이 스스로 의도를 가지고 행동하는 것이 아니라 외부의 영향을 받으며 행동하고 있다는 것을 시사합니다. 이러한 현상은 더 큰 사회적 문제를 야기할 수 있습니다. 4. 일상에서의 조직 스토킹 실태. 조직 스토킹은 이제 일상 속에서 빈번히 목격되는 현상입니다. 큰 공원이나 대중교통에서 혹은 심지어 해외에서도 피할 수 없는 현실입니다. 주변에서 일어나는 소란이나 속삭임은 곧 당신을 겨냥한 것일 수 있으며 이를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. 일반인들은 이러한 문제가 어떻게 발생하는지를 모르는 경우가 많지만 실제로는 매우 조직적이고 체계적인 방식으로 이루어지고 있는 것입니다. 5. 기술의 위험성. 자유 의지의 상실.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